아이고.
없어. 망했어.
진짜 오버템에 깰려나? 제클이긴 한다만.
아, 이번에 합작, 내 합작. 아, 어쩔 수 없이 버리게 됐다. 개 같은 것.
아, 진짜 잘 만들었다.
레알.
저기 뒤에 소소한 디테일 있다? 보트에 탄 짐의 아이콘이 있어. 뒤에 있었었어. 지금은 안 보이고.
아우, 소리 왜 이렇게 커. 어, 나, 왜 이렇게 안 깼냐, 이거. 월드 컨트롤 맵.
난 되게 많이 깼지.
월드.
그, 문디 깼고, 그, 밀 노치? 그거 92% 먹었고,
몇 세트야?
아이고.
아사달 깼고, 뭐야, 그거. 핀타오? 안 했어. 스펙만 눌렀어.
체클!
GG.
이지. 아우.
야, 3호템 제클 했다. 3호템 제클. 맵이 길어가지고 1호템, 2호템 깰 수 있었는데 실수해가지고. 아이고. 어쨌든 아주 재밌는 맵이었다. 맵만 좀 짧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 길었어.